이십오일 경산시 장애인 체육회 창립총회가 열렸습니다. 오는 칠월 출범을 위한 사전 절차를 마쳤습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는 설 명절을 맞아 떡국 밀키트를 만들어 소외 이웃에 지원하는 경산시 사랑의 온기 나눔 릴레이 활동을 펼쳤습니다. 경산시가 지역 농식품 수출 시장 다변화를 위해 노력한 결과 지난해 경산 관내 농식품 수출 실적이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지역 장애인들의 생활체육 저변 확대를 지원할 경산시 장애인체육회가 올해 출범합니다. 이십오일 경산시는 경산시 장애인체육회 창립총회를 열어 체육회 임원을 위촉하고 사업계획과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는 등 장애인체육회 출범을 위한 사전 절차를 마쳤습니다. 창립총회를 마친 경산시 장애인체육회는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의 승인을 얻고 체육회 예산을 확보한 후 오는 칠월 정식 출범할 예정입니다. 체육회는 앞으로 각종 장애인 체육대회 개최, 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 배치, 가맹단체 육성 지원 등을 통해 장애인들의 스포츠 참여 기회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설맞이 경산시 사랑의 온기 나눔 릴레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경상북도에서 추진하는 범국민 캠페인의 일환으로 설맞이 떡국 밀키트를 만들어 소외가구 등에 전달하는 봉사활동입니다. 안뜰의 봉사회를 비롯한 지역 여섯 개 자원봉사단체는 이틀간 직접 육수를 끓이고 재료를 준비해 떡국 밀키트 이천팔백 인분을 만들었습니다. 만든 떡국 밀키트는 경산시 자원봉사센터가 아홉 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다섯 개 사회복지기관 시설과 함께 선정한 칠백여 소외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지난해 경산 관내 농식품 수출 실적이 칠십여 개국 육백칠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품목별로는 경산시의 효자 농산물인 포도가 오십구 퍼센트, 유제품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 최근 급부상한 버섯류, 새송이 버섯은 육천백 퍼센트 증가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가별로 일본 사십삼 퍼센트, 말레이시아 사십구 퍼센트, 인도네시아 백이십팔 퍼센트가 증가해 동남아에서 지역 농식품의 인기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농산물 수출 촉진을 위해 농식품 국외 판촉 지원, 농산물 수출 단지 조성 등 수출 시장 다변화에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삼십일 일 경산시는 대한노인회 경산시 지회 임원들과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경산시는 노인복지 정책과 관련한 어르신들의 고견을 듣고 노인회와 상호 협력과 소통을 약속했습니다. 또 시정 및 노인복지와 관련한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며 공감대를 형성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한편 천구백팔십일 년 설립된 대한노인회 경산시 지회는 읍면동 경로당 지도자 육성, 취업지원센터 운영, 노인교육시설 운영 등 여가, 교육, 복지를 아우르는 현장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경산시는 지역대학 산학협력단과 간담회를 열어 상생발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시는 대학팀 신설에 따른 경산시의 대학교 재정지원 공모사업 추진 방향을 설명하고 지역과 대학이 직면한 위기와 동반 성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참석자들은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사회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지자체와 지역 대학 간 유기적인 협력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편 경산시는 지난 일월 일일자 조직 개편을 통해 대학팀을 신설하는 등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산시와 경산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삼십일 일 청렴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청렴도 향상을 위한 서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청렴하고 건전한 노사문화 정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공정한 인사와 갑질 문화 근절 등 조직문화 개선 및 청렴문화 정착 방안을 당사자인 직원의 관점에서 깊이 있게 논의했습니다. 춥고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는 겨울철 아토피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상식과 예방 수칙을 영상으로 알아봅니다.
알자! 아토피 피부염. 호떡아, 로션 바르자!
싫어, 따갑단 말이야.
어휴, 엄마가 호떡이나 아토피 피부라 목욕하고 나면 꼭 로션 발라야 한다고 했는데 어, 어떻게 발라주지? 아! 호떡아, 로션 왕자랑 아토피 공주가 지난번에 아토피 관리 잘하는 방법 알려줬잖아.
아, 맞다.
아, 가려워.
아토피 공주가 너무 긁어서 피부가 더 아팠어.
아. 맞아. 그러니까 가려워도 꾹 참아야 해. 아,
강아지 털 알레르기가 있는데 모르셨습니까? 저게 뭐지? 응, 적어놔야겠어.
아, 귀여워라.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것도 피하라고 했지.
아, 아, 눈물 나. 우와, 호떡이 잘 기억하고 있네. 어, 가려워. 아, 아, 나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목욕도 너무 오래 하면 안 되고 미지근한 물로 십 분만.
나 결심했어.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때를 밀어볼까? 아니야, 안 되지. 피부를 너무 자극하면 안 돼.
아토피 공주님! 목욕 후엔 반드시 로션을 발라야 돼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로션을 자주자주 바르기.
로션을 자주자주 바르기.
우와, 고마워요, 로션 왕자님. 로션 왕자님 덕분에 촉촉해졌어요. 촉촉해지니까 가렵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아, 뽀송뽀송해.
아, 행복해, 행복해.
<laughs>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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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더해. 많이, 많이.
아토피 피부염,
긁으면 안 돼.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십 분.
때는 밀지 않기.
로션도 꼭꼭.
와, 우리 호떡이 잘하는데?
또또또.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아토피 피부염,
긁으면 안 돼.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십 분.
때는 밀지 않기.
로션도 꼭꼭.
호떡이처럼 아토피 피부인 친구들이 있다면
부끄러워하거나 속상해하지 말자.
자, 여기!
우와, 아토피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
경산시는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을 맞아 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경산 사랑의 카드 이용자들을 위한 초성 퀴즈 이벤트를 엽니다. 이십구일 경산시는 육이오 한국전쟁에 참전해 공을 세운 고 김만희 일병의 유가족에게 국방부 장관을 대신해 화랑무공 훈장을 전수했습니다. 진량읍 선화리에 위치한 연지가 둘레길 경관 등 조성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지역민들을 위한 수변 생태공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경산시 희망 이공이사 나눔 캠페인이 십사억 천만 원으로 육십이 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사랑의 온도탑을 가득 채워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